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그 많은 음향인들이 가고 싶어하는 대학교에 가고 싶어하는 과죠. 동아방송대학교 음제과. 지금 학회장님이라고 하셨나요?
네.
학회장님 나와 계십니다. 이번에 면접 도우미로 가신다고요. 예, 그래서 지금 그 사실 많은 저한테 이제 음향을 배우는 많은 중고생들이 있어요.
<laughs>
그리고 연락하는 많은 친구들이 너는 대학을 어디 가고 싶냐라고 하면 사실은 구십 퍼센트는 일단 음제과를 찍고 얘기해요. 동아방송 음제과가 사실 음향으로서는 가장 유명하긴 하잖아요.
그쵸?
물론 이전에 다른 친구들이랑 했을 때 이제 뮤지컬을 하고 싶거나 연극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따, 다른 또 추천하는 학과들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음향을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은 음제과를 많이 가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음.
학교 소개를 잠깐 좀 해주세요.
어, 저희 학교는요, 일단 경기도 안성에 위치하고 있는 예술대학교고요. 저희 거기에 뭐 여러 가지 과들이 있지만 음향제작과는 음향을 주로 다루면서 이제 여러 가지 분야의 학회들도 같이 진행이 되면서 학생들이 모여서 같이 공부를 하기도 하고 교수님들도 잘 가르쳐 주시는 그런 과입니다.
그 학교에 갔을 때 그럼 학교에서 음향에 대해서 어떤 걸 배우는지, 뭐 그 전공, 뭐 배우는 뭐 과, 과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잠깐 소개 좀 해주시면은.
음. 일 학년 때는 이론을 위주로 배워서 이제 디지털 음향 이론이나 전기전자공학류를 좀 많이 배우는 편이에요.
음향 이론이요.
그렇게 해서 이론을 닦고 나서 이제 학년이 올라갈수록 실습 과목이 많아지게 되는데 삼 학년 때는 이론보다는 대부분 다 실습 과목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론으로 기초를 다져놓고 나서 실습을 가르치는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학회랑 스터디 같은 그룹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학회, 스터디 이런 거 도대체 몇 개가 있나요?
음, 네. 저희 학회로는 네 가지로 나눠져 있고 스터디는 학생들끼리 모아가지고 하는 거라 매년 조금 유동적인데 저희 학회는 이제 에스알이라고 해서 무대 음향 분야를 다루는 학회랑 레코딩으로 녹음하고 믹스해서 음원을 내는 공부를 하는 레코딩 학회가 있고요. post production이라고 해서 영상 동시 녹음 따고 그걸로 믹스를 하기도 하고 foley를 녹음을 하기도 하는 그런 post production 피피 학회 있고 이 세 가지의 이론적인 것을 공부하는 뮤톤 학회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그건 또 처음 들어, 그, 그 학교에도 처음 들어보네요.
네.
예.
<laughs>
제가 이제 우리 저희 동아리에서 사실은 동아방송대 좀 몇 명 가긴 했잖아요.
그쵸.
근데 항상 느낀 게 동아방송대만 가면은 애들이 다 연락이 두절돼요. 주말에 원래 항상 주말에 자주 우리가, 우리가 자주 모였었잖아요.
<laughs>
우리 되게 친하게 자주 모였는데 서현 학생도 특히 동아방송대를 간 이후로 사실은 거의 일 년에 한두 번밖에 못 만나는, 우리 뭐 만나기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음, 그쵸. <laughs> 맞아요. 음.
오전에는 되게 잘 만났는데, 그래서 도대체 그 학교에 가면 왜 학교에서 못 나오는 걸까요?
어, 일단 위치가 물론 경기도긴 한데 조금 외진데 있긴 해요. 그래서 나오려면 이제 큰 맘 먹고 나와야 하는 것도 있고, 이제 학생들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에스알 학회에 소속돼 있어서 여러 가지 공연을 좀 많이 하려고 하는 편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학기 말이 되면 한 달에 공연을 적어도 두 개씩은 했던 것 같아서 그러면서 이제 정신이 없고요. 지금은 특히나 삼 학년이라. <laughs>
그 한번 갔다 오면 굉장히 바쁘더라고요, 그 학교.
맞아요.
예, 너무 바빠요. 그리고 자연 속에 있어요. 그래서 사슴벌레 잡으러 몇 번 가잖아요. 예, 제가 사슴벌레 잡으러 가야지, 저 애들 때문에 사슴벌레 잡으러 가야지만 만날 수 있는 아이들 가면은 또 좋아해서.
맞습니다. 그렇죠.
음, 가장 사실은 그 대학을 준비하는 친구들 궁금해하는 게 이번에 또 면접 준비위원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음. 네.
면접 약간 팁이 있다면, 아, 면접 팁 전에 하나 궁금한 게 그게 있어요. 동아방송대가 사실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경쟁률이 가장 높고 커트라인이 가장 높아요.
음.
공부 잘하는 친구들만 갈 수가 있는 걸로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도대체 공부를 얼만큼 해야지 들어가는가랑 면접을 봐- 면접이나 시험 준비, 그러니까 우리 학교를 오려면 어떤 정도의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걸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음흠. 어, 일단 저는 성적 컷을 좀 뚫고 들어간 경우긴 한데, 이제 평균적으로 삼 점대 정도의 내신을 가지고 면접 전형에 지원을 해서 합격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작년부터인가 재작년부터인가 저희가 이제 성적 반영률을 낮추고 면접 반영률을 좀 많이 높여서 성적은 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
음, 공부를 포기한 친구가 아니라면, 예.
그쵸. 저도 이제 많이 낮은 성적으로 입학을 했었어가지고 이제 면접을 잘 보게 되면 붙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고 <laughs> 준비를 하길 바랄게요.
면접 팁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어떤 걸 준비해야 될까요?
면접 팁. 음, 생각보다 면접이 이제 틀이 갖춰져 있고 많이 이렇게 긴장감을 가지고 들어가야 할 면접은 아니에요. 이제 대기실도 되게 많이 부드러운 느낌이고 교수님들도 항상 웃으면서 면접을 진행을 해주시는 편이라서 많이 떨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학교가 산 밑에 있어가지고 좀 많이 추워요. 그래서 이제 대기실에 옷 두고 들어갈 수 있으니까 옷을 좀 따뜻하게 챙겨와서 이제 입이랑 몸이 얼지 않도록 준비하는 게 그게 팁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 그거 있잖아요. 그 거기서 하는 여름마다 하는 세미나 같은 게 이름이 뭐였죠, 그게?
진로 캠프.
아, 진로 캠프.
네, 음향제작과 진로 캠프.
아, 제가, 제가 그래서 동아를 가려고 하는 친구들한테 항상 이야기를 해요. 그 진로 캠프를 가능하면 참여해라.
음.
왜냐면 그 대학에, 제 생각도 그렇고, 그 대학에 가려면 그 다, 대학에서 진행하는 뭐 동아가 됐건 어디가 됐건 진로 캠프가 됐건 청소년을 위한 음향 캠프가 됐건 여러 가지 그 대학마다 그런 캠프 같은 걸 하는데, 사실 거기에 많이 참여를, 어, 사실 이번에 그 여름에 못하겠지만 겨울에도 진행하잖아요.
그쵸. 네.
겨울에 이런 거 할 때 만약에 지금 뭐 고삼이 아니고 지금 고일이나 고이 같은 경우는 그런 캠프를 지원하는 게 아무래도 인센티브가 있긴 하겠죠.
정확한 가산점 제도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일단 교수님들이 기억력이 되게 좋으셔가지고 얼굴을 기억을 하시고요. 그런 거에 있어서 조금의 예쁨을 받을 수는 있겠죠. 어쨌든 그 이전부터 학교에 관심을 가졌던 학생인 게 증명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학생으로서도 이제 한번 만나본 교수님이기 때문에 긴장을 조금 덜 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거기 일 등 하면 또 가산점 있지 않나요?
아, 그건 딘팩이라고 해서 다른 영상 프로그램이고 저희는 그냥 가서 이제 음향제작과 학생들이 듣는 수업을 조금 들어보거나 학교의 이제 시설들을 통해서 조금의 공부를 하고 이제 선배들이나 교수님들이랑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많이 가지는 편이에요.
아, 딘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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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음, 음. 예, 그러면 이제 요건, 이거는 이제 학교에 불만 이런 거보다 학교를 다니면서 요거는 좀 아쉬웠다.
음.
이게 뭐 환경적인 거 이런 걸 떠나서 요거는 좀 이 학교 다니면서 약간 불편한 점이 있다. 뭐 이런 거 정도는 혹시 없나요?
학교가 산에 있다는 거.
아, 산에 있다. 난 산에 있어서 좋던데.
<laughs> 예, 이렇게 자연 친화적이긴 한데요.
그래서 가서 사슴벌레 잡을 수 있어서.
일단 학교가 산에 있는데 이제 대부분의 학생들이 자취를 하거든요. 근데 자취하는 원룸촌에서 학교까지 올라가는 길에 특히나 올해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학교 올라가는 셔틀버스가 운행을 안 합니다.
아,
그래서 맨날 걸어 올라가요. <laughs> 그게 제일 힘들어요.
저 저번에 한번 거기 산에 그 사슴벌레 있다고 산 탔잖아요. 그 새길 있더라고요. 그 거기 사, 예, 예, 거기 사, 예, 거기서 한번 밤에 저 애들 데려와서 산 탄 적이 있어요.
아, 맞아요. 원룸촌에서 지나가는 샛길이 있어요.
그리고 어찌됐건 밤 되면 굉장히 좀 그 한적한 그런 단점이 있는데, 그 사실 그 단점 말고는 음향으로 인으로서 음향을 배우러 사실 그 학교 가서 만족도는 백 점 만점에 몇 점일까요?
음. 음. 적어도 구십 점은 되는 것 같아요.
음, 예.
이제 실용과들도 있고 공연예술도 있고 방송연예 계열도 있어서 학교에 공연이 되게 많고 공연장도 생각보다 많은 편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거기서 뭐 공연을 해본다거나 공연이 없더라도 장비 빼가지고 스터디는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그러면 이- 잠깐만, 어, 어쩌면 마지막으로 그 어떤 친구들, 그러니까 사실 공부 안 하려는 친구들 오면 안 되고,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어쨌건 아직 학교 다니고 있으니까 어떤 친구들이 왔으면 좋겠는지, 살짝 그 얘기를 해주신다면은.
음. 일단 저희 학교 자체가 레코딩 쪽에 좀 많은 힘을 쏟고 있는 그런 학과거든요. 교수님들도 레코딩을 하셨던 분들이 많고 그래가지고 레코딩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이라면 오는 게 엄청 엄청 좋을 것 같고요. 에스알 부분에서도, 그러니까 무대 음향 부분에서도 이제 되게 유명한 교수님들이 꽤 계세요. 그리고 삼 학년 때 화콘, 화요 콘서트라고 해서 많은 이제 실음과 분들과 그리고 좋은 교수님과 좋은 친구들과 같이 이제 공연을 준비를 하고 공연을 올리고 피드백까지 하고 그런 졸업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런 수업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스피커도 좋잖아요, 거기.
네, 저희 엘어쿠스틱 카라 있습니다.
가다 있잖아요. 만약에 그 콘서트 같은 거 하게 되면은 학생들은 어떤 거를 하나요, 역할이?
좋아해요. 저희는 콘서트 때 그냥 전반적인 음향을 담당을 해서 시스템도 저희가 짜고요.
음.
믹스부터 오퍼레이터도 저희가 다 합니다.
오퍼레이터도 직접 하는, 아. 결국에는 이제 막 그 콘서트 같은 것들을 해가지고 뮤-, 공-, 공연을 계속 올려가지고 그거를 일 년에 한 학기당 몇 번씩 하는 건가요?
음. 한 학기당 이제 전공별로 전 이제 그 이제 전공들이 있잖아요.
음, 그죠.
방송 계열에도 있고 이제 공연 계열에도 뮤지컬, 뭐 연극 이런 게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다 학년별로 계속 나오니까 공연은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아, 그, 그 제가 지금 그때 옛날에 들은 건데 방송 계열도 그렇고 약간 공연 계열도 같이 접목, 저, 접목해가지고 같이 계속 공연을 계속하는, 그래서 항상 그게 바빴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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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학과별로 융합하여서 하는 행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 제가 봤을 때 그냥 그 학교에 놀러 가거나 아니면 어디 여행 다니는 친구들 사실 이 학교 가면 안 돼요.
<laughs>
제가 이 학교 간 친구들이 거의 버뮤다 삼각지대처럼 <laughs> 졸업하기 전까지는 제가 이 친구들을 보려면 제가 그 학교를 가야 돼요. 가서 만나지 않으면은 만나기가 힘들 정도로 거의 우리 한 저희도 한 코로나기도 하지만 학, 어, 그쵸.
음, 한 일 년 만에.
일 년, 어, 일 년 넘었네요. 그때 한번 가서 봤잖아요. 그때 한번 그 거기 마-, 거기 맛, 맛집이던데.
네, 그러고 나선 제가 못 왔죠. 아, 저희 원룸촌 먹을 건 많습니다.
예, 예, 그 가지고 가서 밥 먹은 기억이 나는데 어쨌건 그런 거 같아요.
<laughs>
어쨌건 공부할 친구 음향으로서 사실은 사실 여러 가지 커리큘럼이 제가 봤을 때는 좀 만족하는 것 같아요.
음,
학생들 스스로 만족하는 거 봤을 때는 단점은 한적한 데 있다. 공기, 공기는 좀 한적한 데 있다. 그 정도쯤? 예, 어쨌건 공부를 하려는 음향을 공부하려는 친구들은 예, 동아방송대학교 음제과 예, 많이 참석, 많이 이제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제 일, 지금 수시
일 차 면접이 다음 주예요.
다음 주.
네.
예, 어쨌건 긴장하시겠지만 좋은 결과 있으면 바라, 좋은 결과 있으면 바라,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음.
예.